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Schumann Frauenliebe und Leben을 시작합니다. 이거는 총 여덟 곡으로 되어 있고요. 그 여인의 사랑과 생애, 그래서 한 여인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아이를 낳고 그리고 맨 마지막 곡에 그 남편이 죽는 그런 것으로 그 이야기가 전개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샤미소 시인에 의한 것이고 그 이 샤미소가 그 아홉 번째 곡으로 어, 이 그 여기 주인공인 여자가 나중에 할머니가 되어서 자기의 그 손녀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는 뭐 그런 것으로 처음에 구성이 되어 있었대요. 그랬는데 슈만은 어, 그것을 여덟 곡으로 이렇게 하면서 약간의 여운을 남겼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곡 Seit ich ihn gesehen. 자, 이 전주를 보면요. 그 슈만이 그 이제 그 독일 가곡 Lied를 시와 음악의 완전한 그 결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굉장히 완성된 어떤 그런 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만큼 피아노의 전주나 그 반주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전주를 살짝 살펴보면 짧은 한마디고요. 그리고 성악 선율과 음, 같아요. 근데 거기서 그 쉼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쉼표를 사용해서 그 어떤 그, 그 사랑하는 사람을 처음 그 어떤 이렇게 모임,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면 파티라고 하죠. 그런 모임에서 그 남자를 발견하고 설레고 기쁨 그런 감격 같은 거. 얘가 쉼표가 있고 이런 전주가 시작이 되거든요. 피아노와 성역, 성악 선율이 비슷하지만 어, 가, 이렇게 가끔 syncopation처럼 얘가 이렇게 먼저 나오기도 하고 해서 그런 어떤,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으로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가슴이 설레고 뛰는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가사를 볼게요. Seit ich ihn gesehen, glaub ich blind zu sein. Seit, 이건 since 뭐뭐 이래로죠. 내가 그 사람을 본 이후로 이런 거예요. Gesehen, 이거는 sehen이라는 보다의 완료형. Gesehen, glaub, glauben, 믿다, 그러니까 think, 뭐 생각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Glaub ich blind. Blind는 눈이 먼 그런 거예요. Blind zu sein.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처음 그 본 이후로 갑자기 다른 것 아무것도 안 보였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만 보인 거예요. Wo ich ihn nur blicke. 자, 이거는 nur라고 살짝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R 발음은 많이 하지 마세요. 원래 발음이 nur예요. Nur. 다만 only. Wo ich ihn nur blicke. Blicke는요, 뭔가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Sehe ich ihn allein. 어, 내가 어떤 곳을 바라보는 그 곳에 그냥 그가 한 사람만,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모여있는 곳이었는데 그 사람 한 사람만 보이는 거예요. 왜 우리가 흔히 그 후광이 있었다고 그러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Wie im wachen Traume. Wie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wachen, wach, 그러면 잠에 깨어있는 Traum, Traum은 꿈이죠. 그러니까 그 어, 꿈결에서와 같은데 그게 너무 선명한 거예요. 마치 그 깨어있는 듯한 그런 꿈속에서 보는 것 같은. Schweben, schweben은 어, 구름이 schweben 한다면 구름이 둥실둥실, sein Bild. 어, 그의 모습이 갑자기 이렇게 그 꿈속에서처럼 아주 선명하게 떠오르는 거예요. Mir vor. 자, mir vor는 너무 심하고요. Mir vor. Vor는 절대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vor는 어디 앞에 뭐 이런 건데요. 차라리 R 발음을 한 번 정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mir vor 하세요. Taucht, tauchen. Tauchen은요, 이렇게 잠수하다 뭐 이런 느낌인데 어디선가 수면 위로 떠오르다 할 때도 taucht 뭐 이렇게 써요. 자, tauchen aus 어디로부터 tiefsten, tief는 깊은이란 뜻이고요. st가 붙으면 최상급이에요. Dunkel, dunkel, dunkel은 어두운, heller, hell은 밝은. 그러니까 굉장히 깊은 심연의 어두움으로부터 갑자기 밝게 내 앞으로 이렇게 수면 위로 그 사람의 얼굴이 확 떠오른 거예요. Heller, nur, empor. Empor는 어디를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Empor. 자, sonst 아니고 sonst. 이건 열린 오 발음이에요. Sonst, sonst. 자, 잠깐 너무, 너무 짚고 넘어갈 거. Heller 하면 안 돼요. Heller. 이거는 어, hell, 밝은이란 것의 비교급이에요. 더 밝은. Sonst ist Licht und farblos alles um mich her. 자, Licht, 히 발음이고요. Und farb, farb는 색깔이죠. Farblos. 그러니까 색깔이 없는. Alles um mich, 내 주위로 her. Her 아니고 her. he, 닫힌 이 발음이에요. Nach der Schwestern Spiele. Schwestern은 sister죠. 자매. Spiele 이건 play, Spiele nicht begehre ich mir. Begehre, begehre 이것도 닫힌 이 발음이고 mir 이것도 닫힌 발음이에요. mehr 하시면 안 돼요. mehr. 왜냐하면 닫힌 발음이 안 나와요. mehr 하면. Möchte lieber weinen. 차라리 울고 싶대요.
Still, 고요하게 im Kämmerlein, 방에 혼자 들어가서 이렇게 어, 조용하게 울고 싶대요. Seit ich ihn gesehen, 내가 그를 마, 어, 처음 본 순간, 그 이후로 glaub ich blind zu sein. 그 사람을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만이 자기 이렇게 머릿속으로 떠오르고 눈에 보이고 이러면서 갑자기 그, 그 sister와 자매들과 놀았던 그런 것들이 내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랑을 하면 이렇게 되나 봐요. 여러분이 잘 표현하세요.